Hi.
How are you?
<laughs> I'm good. How are you?
Good, thanks.
All right. I was over there. <laughs> Okay.
Yeah, no worries. I just put it all together. I don't know how you're gonna fix this, but I don't know too much about being a technician, so.
That's good. Yeah, okay. All right.
But yeah.
<laughs> I'm just a try.
Yeah?
All right. So it's a 35, right?
Okay. Yes.
Okay. Thank you, sir.
Yeah, a lot of people's asking.
A lot?
Yeah.
How many people?
Oh man, over 1,000, hundreds.
Four? <laughs> Really?
But then of course, yeah, they're even asking, offering me $40, but I'm like, no, <laughs> it's okay.
Okay. Really? Oh, really?
Yeah, you first.
Wow. Thank you.
Okay, thank you very much.
Okay. Have a good night. 안녕하세요. 캐나다 굿니스입니다. 지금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서 우연히 와이프가 찾아가지고 그 다이슨 헤어드라이어 그 고장났다고 하는데 그걸 35불에 픽업을 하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요즘 마켓플레이스 보면은 그 커피 머신도 그렇고 그때도 제가 샀던 게 운이 좋게 샀나 봐요. 왜냐면은 그런 고장난 것만 또 막 찾는, 돈 주고 뭐 cash 줄 테니까는 자기한테 팔아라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런 걸 구하기도 진짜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이 있지만 어쨌든 뭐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를 구했으니까 뭐 은도끼 금도끼도 아니고, 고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뜯어보면 재밌으니까 한번 집에 가서 뜯어볼게요. 아, 참고로 저는 지금 여기 원더랜드, 그러니까 한국에 따지면 롯데월드 같은 곳이죠. 놀이동산 옆을 지나고 있어요. 자, 이제 뭐가 들어있는지 unboxing은 아니고 그냥 한번 보따리를 풀어볼게요. 다이슨이고 검은색이고 조금 그렇긴 한데, 뭐 이게 조금 안 좋긴 하네요. 여기 코드가. 이거는 이제 검정색인 거고, 이제 하얀색. 하얀색 예쁘네. 얘는 왜 이래? 아, 이거 버튼이 안 되나 보다. 야, 이거 확률이 좀 더 있겠는데? 버튼이 고장난 걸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여기는 코드는 괜찮아 보이고, crack이 좀 있구나. 뭐 어쨌거나 한번 이걸 뜯어 볼게요. 자, 이제 하얀색 먼저 되는지 안 되는지 플러그를 한번 꽂아 볼게요. 자, 플러그를 꽂았고, 여기 뭐 테이프로 이렇게 해놨는데 뭐 스위치가 떨어졌나? 이것도 한번 뜯어보고.
저게 뭐 빠졌는지 어쨌는지 이 버튼을 누르는 건가? 이렇게 올리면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laughs> 그러네, 진짜 아예 안 되네. 이거 그냥 글루로 붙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오케이, 알았고 플러그를 빼고 분해를 시작해 볼게요. T6로 하나, 둘, 이렇게 살짝 벌려가지고, 이거는 T7 저게 하나, 또 하나 더 없나? 오케이. 또 빠지고, 오, 오케이. 여기 보니까 흰색, 검은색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고, 여기 이제 고무링이 하나 있고, 와, 이게 모터야? 아, 모터 진짜 조그마구나. 또 하나 끌고, 오케이. 이것은 모터. 이렇게 생겼어요, 모터가. 자, 옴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8? 8 정도? 그렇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작은 모터면 한 요 정도 옴이 있으면 보통 괜찮다고 하니까 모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파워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파워 라인이니까 여기서 이제 연결을 해준 거고, 서로 연결을 한 다음에 이렇게 튜브 넣어가지고 해준 거고, 이게 일로 들어가서 오, 빠지네. 자, 파워가 이렇게 들어가서 흰 선, 검은 선으로 일로 해서 일로 들어가겠죠. 일로 들어가서 얘가 뭐 전원을 주면 이쪽을 통해서 그 다음에 얘한테 이제 파워를 주는 거죠. 도르라고. 아, 이 안에 히터가 있네요. 히터가. 여기 안으로 보니까 여기 안에 히터가 있어요. 히터. 뜨겁게 해주는 거. 이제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진짜 조그마다. 이거 내가 없는데? 이 사이즈는. 와, 이거 너무 조그마다. 이건 사이즈가 제가 없어요. 와, 이게 뭐 brown 박스에 있다 그래가지고 진짜 한참 찾았는데 결국엔 대신 찾아주셨어요. 참 친절하신 분이. 이게 원래 17불인데 11불로 세일 중이에요. Just only this. Sorry, it's credit.
What, 13.55?
Alright.
And there you go. Thank you.
Alright, thank you.
Have a great day, sir.
You too. 아, 겨우 사왔는데 멀어요, 이게. 그런데 다행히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짜란, 짜라란. 우. 이게 앞으로도 조금씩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아예 그냥 사놓는 거죠. 이렇게 이제 tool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면 이제 넘쳐나는 거죠, 이제. <laughs> 이제 어디에 뭐가 있는지도 몰라, 이제. 새 거는 좋아요, 기분이. 짜잔. 그게 T4번이었으니까, 와, 진짜 조그매요, 이거 봐. 진짜 작아. 이렇게 해서, 뽁! 한 번 끼면, 와, 씨, 안 빠지네. 이거지. 이거는 그냥 커버인 것 같고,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스위치. 스위치가 이렇게. 이걸 깐 김에 이게 전원이 들어가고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125V 들어오네요, 잘. 그럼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다는 거고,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네요.
됐다. 아, 힘들어. 이쪽이 막혀 있으니까 이게 일로 이렇게 돌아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어? 돌아갔다. <laughs> 막 만지다 보니까 휙 하고 돌아갔어요. 부러졌네? <laughs> 아, 이거 안에 있는 거? 오케이. 얘가 잡고 있었던 거구나, 안에 있는 애가. 이 안에 이렇게 잡고 있는 애 중에 하나가 부러졌어요. 그럴 수 있지. 부러질 수 있어. 오케이. 됐다. <laughs> 딱 봐도 부러졌네. 자, 과연 뭐가 문제일까요? 이거를 키는 순간 이게 연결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일단 이 스위치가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먼저. 지금 연결됐고 꺼지고 연결되고 스위치는 잘 되고 있어요. 같이 돌렸어야 되는구나. 이게 지금 아까 전에 부러졌던 건데, 아니, 또 부러졌다, 씨. 얘가 그냥 얘를 잡아주는 애구나. 이렇게 딸깍 하고. 근데 잡아주는 애가 없어서 어떡하지 이제? <laughs> 일단 얘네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지. 응? 얘랑 연결이 안 돼 있네. 뭔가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지? 왜냐면 이 검은 거에서 파워가 들어갔으면 어디론가 해서 다시 나와야지 될 텐데, 일단 얘 아니고, 일단 얘도 아니고, 끊겼네, 어딘가가. 전원이 안 들어가네, 아예. 그럼 이거를 한번 뜯어서 한번 안에를 어디가 끊겼나? 퓨즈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건 잘 갖고 있어야겠다. 아, 이거 빼고 싶은데 씨, 빠지는 건지 모르겠네. 통째로 움직이는데? 오, 클립이 있는데 클립을, 오! 오케이. 클립을 빼니까 빠지네. 에이? 이건 뭐야? 얘 어디 있었어? 이게 끊긴 건가? 아씨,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얘를 먼저 또 체크를. 오케이. 응? 이게 뭐야? 얘가 갔어요. 얘는 되는데 얘가 안 되네. 아하. 그리고 얘의 정체를 모르겠고. 오케이. 일단 얘가 안 되는 건 확실히 알았고. 그러면 검은 게 어디로 들어가나? 검은 게 일로 들어가서 일로, 아, 야씨, 파워가 안 될 만도 하네. 보면 이게 파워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제 여기 스위치를 이제 탁 올리면 전기가 일로 들어가겠죠? 들어가서 얘랑 연결되어 있는 게 얘거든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요거를 지나야 되는데 얘가 퓨즈 같은데 얘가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어요. 끊겼어. 얘는 괜찮은데. 그래서 얘가 이렇게 가서 또 여기 넘겨가 가지고 여기 뭐 뜨거운 거 뭐 하고 하겠죠. 그래서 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연결이 돼야 되는데 전기가 지금 통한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막혀 있어 가지고. 그리고 일단 얘가 어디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저 옆에 이 하얀색 말고 여기 검은 거 있죠? 제가 얘를 또 한번 뜯어 가지고 살려볼게요. 저기에서도 여기 하나 살아있다 그러면 쟤를 여기 뜯어 가지고 여기로 옮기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라도 살려야지 뭐 못하겠어. 오케이. 좀만 쉬었다가 다시 해볼게요. 자, 원래 하던 곳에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검은색 뜯어가지고 아까 그 퓨즈 나간 거를 뜯던지 아무튼 이것도 한번 안에를 볼게요. 녹차 좋아하시나요? 녹차? 전 녹차에다가 딸기잼을 넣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녹차를 좀 마셔가면서, 그리고 일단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자, 플러그를 꽂았고 on.
안 되네. 이것도 퓨즈구나. 그것도 똑같은 거 아닌가 이것도? 아무튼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게 녹차가 아니고 말차네요, 말차. <laughs> 이게 콜레스테롤에 좋다 그래가지고 저는 좀 잘 마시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해봅시다. 옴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이게 8.6, 8.5, 괜찮아요. 조금씩 하니까 열리더라고요, 이거는. 이게 문제죠. 이걸 잘 빼야 되는데, 여기를 먼저 돌리니까 안에 있는 게 부러지니까 이번에는 이쪽을 돌릴게요. <laughs> 아까 썼던 거. 이거 돌아가는, 이것도 같이 돌려야 되네. 오, 보이죠? <laughs> 이제 안 부러뜨리고 잘 뺐어. 이것도 기술이다, 기술. 한 번 하니까 기술이 생겼잖아요, 그죠? <laughs> 그리고 이거 뺄 때는 하나씩. 아무것도 안 부러뜨렸어. 잘했어. 그냥 하나씩. 제 생각에 이게 그냥 이렇게 빠질 텐데. 됐다. 요렇게. 그렇지. 분리가 돼야지. 됐다. 분리가 되면 이렇게 공간이 생기니까 그때 요거를 넣고 먼저 빼고, 먼저 빼고, 됐어. 그럼 이렇게 빠지죠. 여기서 또 알고 싶은 건 스위치가 되냐 안 되냐 이건데, 그 전에 아까 여기 센서, 그죠? 이게 아마 온도 센서 같은데, 온도 센서 들어가는데 바로 옆에 혼자 연결 안 돼 있는 애, 그냥 얘는 여기다가 그냥 꽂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테이프로 이렇게 해놓고, 뭐 별거 없네. 얘네들 있잖아요, 얘네들. 요거 얘네들이 여기 안에 이제 클릭하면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까 전 건 제가 다 분질러 먹었는데 여기 보면은 다 이렇게 탁탁하게 돼 있어요. 딸깍 소리 나게. 그리고 안 빠지게. 응? 이게 자동으로 빠졌다. 이거. 근데 얘는 이미 빠졌으니까 빼고, 원래는 빠져야 되는데 이 테이프 때문에 안 빠지니까 이거 센서 빼고, 그리고 얘를 탁 잡고서 뽑았을 때 얘는 그냥 이렇게 그냥 있는 애네. 이렇게 허공에 연결 안 돼 있고 그냥 허공에 이렇게 있는 애였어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의 퓨즈? 퓨즈라고 해야 되나 저걸? 아무튼 쟤를 내리면 꺼지고 올리면 켜지고 스위치는 잘 돼요. 이 검은색이 지금 파워인데 일로 들어가서 일로 가죠. 그러면 여기에서 다음으로 연결이, 얘는 된다. 얘는 되는데 얘는 왜 안 됐지? 그러면 그 다음 게 안 되나 보다. 그럼 그렇지, 얘가 문제네. 희한하다. <laughs> 첫 번째 거는 얘가 맛이 갔는데 두 번째 거는 얘가 맛이 갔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저는 얘를 잘라 가지고 가지고 가서 교체를 할게요. 그럼 하나는 살리겠네. 그리고 요것만 주문해서 여기다 탁 넣으면 끝. 얘도 아마 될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오케이. 근데 얘가 지저분하니까 여기 먼저 정리를 하고 이제 첫 번째 걸로 가볼게요. 자, 이제 저 검은 거는 다음으로 미루고 일단 가져온 거 여기다가 납땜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제 잘라 버릴게요. 예전에 썼던 거. 오케이. 쫙 올라가죠? 오, 연기 난다. 오, 벌써 360도. <laughs> 야, 진짜 빠르다. 뜨거워. 또 검사. 야, 미쳤다 이거. 아, 이거 뜨거워지면은 나가는구나. <laughs> 진짜. 뭐야.
아, 이거를 실수를 했네요. 아, 나 진짜, 아. 그렇지. 이게 온도가 높으면 이제 끊어지는 건데, 제가 이제 납땜을 하면서, 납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아, 그러네. 그래서 얘네들도 여기다 납땜을 안 하고 이렇게 찝었구나. 그러면 일단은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아, 너무 속상하다. 씨. 얘를 그냥 점퍼로 임시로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고 싶은 거니까 사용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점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 한번 시작을 해봐서 되는지 안 되는지만 확인을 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얘만 어떻게 이제 찾아가지고 주문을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184C가 적혀 있어요. 알리에 검색을 해보니까 그러네. 이게 thermal fuse라고 해서 184도가 높으면 <laughs> 이거를 주문을 하고, 그래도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알아야 되니까 이거는 일단 점퍼로 임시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고들 하죠. 제가 이제 그거를 겨우 다른 데서 하나를 구해 오놓고서 이제 태워 먹고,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아주 기가 막힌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자, 이거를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이제 검은색이 와서 스위치를 지나서 아까 이제 제가 태워 먹은 <laughs> 그 퓨즈가 지금 보니까 184도만 넘으면 이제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 둘, 그러니까 이쪽 하나하고 이쪽 하나를 이제 하는 거죠. 이제 이 밑에 얘네들이 다 이제 히터니까 얘네가 이제 너무 뜨거워지면 이제 이 퓨즈가 나가면서 이거를 차단을 시키는 건데, 얘 하나, 얘 하나, 그리고 직렬로 되어 있는데 여기 또 하나가 또 있어요. 그리고 이게 어디로 가냐? 바로 그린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얘네들 있죠? 얘네들한테 이제 element로 가는 건데, 그게 이제 blue랑 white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도면대로 한번 보면 검은색 스위치 일로 먼저 가죠. 그리고 가서 쭉 올라가서 여기 첫 번째 퓨즈 지나고 두 번째 퓨즈 지나서 이제 이쪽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이게 bimetallic strip이 나와야 돼요. Bimetallic strip이 이게 아마 또 너무 뜨거우면 얘도 아마 오픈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온도 센서 하나, 둘, 세 개를 어떻게 보면 지나치는 거죠. 그러면 바로 이 green으로 하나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두 가지가 여기 안쪽에서 연결이 돼 있겠죠. 그래서 막 다 연결해주고 얘가 이제 뜨겁게 열을 만들어 주고 난 다음에 blue랑 white로, blue랑 white, 하얀 색깔로 그래서 나가는 거죠. 일단 저희가 이제 퓨즈는 이제 이게 나갔다는 걸 아니까 그거는 괜찮은데, 그러면 이 bimetallic 얘가 괜찮은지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얘도 마찬가지로 연결이 되어 있나 보는 거죠. Green하고 이 바로 뒤에 퓨즈랑 연결이 되어 있나 한번 볼게요. 이 삐삐 소리 나죠? 근데 얘가 green하고 삐 소리가 나야 돼요. Bimetallic은 괜찮아요. 오로지 얘만 문제였다. 되는지만 보고 싶은 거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위험한 거 아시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돼요. 그냥 저는 <laughs> 그냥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주문해서 오기 전까지 이제 확실히 알고 싶은 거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만. 자, 저기 플러그를 꽂았어요. 저기다가. 그리고 한번 해봅시다. 아마 될 것 같아요. 그죠? 제가 이제 좀 실수를 해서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러면서 또 몰랐던 걸 배우는 거니까. 자, 연결됐고, 이제 제가 이 스위치를 올리면 바람이 나오겠죠? 해볼게요. 오, 우후. 와, 왜 끊기지? 자동인가 원래? 연기 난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